안녕하세요. 헤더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아이엘츠 스피킹 파트 쓰리 answer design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엘츠 스피킹의 채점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Fluency and coherence, 유창성과 연관성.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좀 더 natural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을 보게 되고요. Pronunciation, 발음. 정확한 발음을 구사하셔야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Lexical resource, 어휘력이죠. 그래서 어떤 어떤 particular한 토픽에 관련해서 적절한 어휘를 사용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grammatical range and accuracy, 문법 사용에 있어서 다양성과 정확성을 같이 추구하게 됩니다. 자, 스피킹 파트 쓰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스피킹 파트 투가 끝나면 그 외 연관되거나 연관되지 않은 문제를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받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문제는 네 개에서 열 개까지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니까 언제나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형식 자체는 파트 원과 비슷하게 대화 형식이지만 조금 더 어려운 심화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즉문즉답, 논리적인 답을 할 수 있는가가 여러분들의 점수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저와 함께 해보실 토픽 같은 경우에는 films입니다. 영화에 관련된 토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세 가지 파트 쓰리 question을 저와 함께 해보실 건데 첫 번째는 What are the most popular types of films in your country? 두 번째, Are there any differences between your film watching habits now and your film watching habits when you were a child? Do you prefer to watch foreign films or domestic films? 이렇게 세 가지 문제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화에 관련해서 첫 번째 문제입니다. What are the most popular types of films in your country? 라는 문제인데 사실 어려운 거는 전혀 없어요. 그렇지만 스피킹에서 여러분들이 반복적인 그런 어떤 phrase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synonym, 동의어로 바꿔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세 가지를 좀 동의어로 바꿔봤어요. Popular, famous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쉽게 바꾸실 수 있을 거고요. Types of films 같은 경우에는 kinds of movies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in your country. 자, 우리는 어쨌든 한국인이니까 Korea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문제에서 봤듯이 What are the most popular types of films in your country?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types of films가 될 건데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종류의 영화가 있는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크게 나누면 이 정도가 될 텐데, 자, film genre라고 하죠. 이렇게 paraphrasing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것들만 한번 적어와 봤어요. 액션, 드라마, adventure, comedy, crime and gangster, science fiction, horror 이렇게 일곱 가지로 정리를 해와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사실 이 부분에서 문제될 건 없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그래서 model answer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answer 구성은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at are the most popular types of films in your country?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런 어떤 문장을 사용할 겁니다. Of course, it depends on every individual. 자, 개인마다 다 달라요. 개인마다 다 다르지만 but I say sci-fi films. 자, 이렇게 sci-fi라고 science fiction을 조금 줄여서 얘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sci-fi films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SF 영화라고 하죠. 이 부분이 사실은 콩글리시란 말입니다. 그래서 sci-fi라고 발음을, 발음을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점수를 얻으실 수가 있을 거고 are the most popular ones. 계속 films를 반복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대명사 사용해 주시고요. 자, also action movies are preferred by lots of Korean people. 자, 우리나라의 케이스를 물어봤기 때문에 lots of Korean people로 다시 한번 in your country를 paraphrasing 해준 거고 다음에 as watching such types of movies help people to relieve their stress. 자, relieve their stress라는 건 스트레스를 해소하다라는 어떤 구문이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간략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겁니다. 항상 아이엘츠에서는 이 이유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파트 쓰리에서도 간략한 이유를 덧붙이는 것을 연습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So those movies have been always quite successful. 항상 이렇게 성공적이었다라는 얘기로 저는 제 answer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are there any differences between your film watching habits now and your film watching habits when you're a child? 자, 그러면 우리가 생소한 게 이런 film watching habits 라는 부분이 있죠. 영화를 볼 때 가지고 있는 습관들을 얘기하는 게 film watching habits인데요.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건 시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Now, when you're a child 라는 거죠. 그래서 키워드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differences, 그러면 우리는 차이점을 조금 얘기를 해줘야 될 겁니다. 지금 나는 영화 볼 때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렸을 땐 이랬어요 라던가 어렸을 때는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달라요 라는 얘기로 조금 구분을 시켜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your film watching habits 당연히 키워드가 될 수밖에 없겠죠. 주된 그런 답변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now, when you're a child 이 부분은 중요하게 역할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키워드를 잡아봤고 여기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느냐. 자, film watching habits라고 하면 영화를 볼 때 여러분들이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 어떤 것들을 습관으로 얘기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cation이 일단 첫 번째 habit 중에 다른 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보느냐, 영화관에서 보느냐 이런 것도 영화를 볼 때 습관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genres of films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영화의 장르, 예전에는 뭐 이런 장르를 봤었는데 요즘에 이런 장르를 더 선호해요 라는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다른 점을 얘기해 주실 수가 있겠고요. Who you go and watch film with? 누구랑 같이 가서 영화를 보느냐. 예전에는 뭐 내가 family랑 같이 가서 봤다. 요즘에는 뭐 친구들이랑 가서 본다. 이런 식으로 조금 같이 가서 보는 사람도 다를 수 있겠죠. 그리고 eating snacks or not. 자, 간식을 먹느냐 안 먹느냐 이런 것도 film watching habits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answer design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are there any differences between your film watching habits now and your film watching habits when you're a child? 어렸을 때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ll, when I was a child 라는 표현으로 내가 어렸을 때는 이랬어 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먼저 내세워 줬어요. I used to watch some animations and educational movies at home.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watch some animations and educational movies라고 해서 genre 들어갔죠. 그리고 at home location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with my brother, who 누구랑 같이 보느냐도 들어갔죠. 자, but로 이어줍니다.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는 거랑 다른 점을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inking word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건 but이에요. 그러나 now 중요하죠. 지금은 I normally watch films at cinemas on my own. 자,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이 at cinemas로 location 얘기해 줬고 on my own 이라는 걸로 who 더 얘기를 해줬죠. 자, 계속 같은 맥락에서 단지 다른 점만 얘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이거 also로 조금 더 할 말이 있다라고 하면 이어주시는 거죠. Also, I choose to watch action movies most of times 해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genre에 대해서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렸을 때는 내가 애니메이션이나 좀 교육적인 그런 어떤 영화들을 봤어요. 집에서 봤고 동생이랑 봤는데 지금은 내가 영화관에 가서 보고 거기다가 혼자 보고 액션 movie를 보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다르게 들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do you prefer to watch foreign films or domestic films? 자, 그래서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키워드가 이 prefer입니다. Prefer라는 게 문제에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도 prefer를 answer의 디자인을 바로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prefer가 나오면 바로 prefer로 대답하는 연습하시고요. Foreign films, 당연히 얘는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죠. 내가 여, 외국 영화를 선호하느냐 또는 domestic films, 국내 영화를 선호하느냐, 이 두 가지 중에서 고르는 그런 어떤 문제 유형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조금 왜 사람들이 외국 영화를 보느냐에 대해서 정리를 조금 해와 봤는데, 자, foreign films, spectacular locations, 굉장히 웅장한 그런 어떤 장소에 가가지고 shooting을 해요. 그리고 special effects, 요즘엔 또 굉장하죠. 그리고 world famous actors and actresses, 굉장히 유명한 그런 어떤 배우들이 나오기 때문에 선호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popular directors, 감독 때문에 보기도 하죠. 뭐 피터 잭슨이라던가 뭐 스티븐 스필버그라던가 굉장히 유명한 그런 디렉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point out 해줄 거고요. 자, 그러면 한국 영화를 보는 이유를 한번 다시 볼게요. 자, Korean films. 우리가 domestic film이라고 하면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영화가 되겠죠. 그래서 easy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조금 쉬워요. 우리 문화에서 based 된 그런 어떤 스토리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이해하기가 수월하고 우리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familiar actors and actresses, 조금 더 친숙한 우리나라 배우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또 선호하는 경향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very much developed, 우리나라는 영화 산업이 굉장히 발전한 나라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한국 영화도 되게 많이 발전해서 재밌다라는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샘플 answer를 구성을 해봤는데요. 자, 그럼 모델 answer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do you prefer to watch foreign films or domestic films? 라고 했을 때 I definitely prefer to, 바로 prefer로 answer 디자인을 해주셔야 하고요. Watch foreign ones. 자, films를 그냥 한번 다시 한번 paraphrasing 해준 거죠. As they star. 자, star라는 걸로 우리나라에서 왜 캐스팅 한다라고 하죠? 그 부분을 이제 동사로 써준 표현입니다. Star lots of world famous actors. 아까 전에 얘기했던 굉장히 유명한 그런 actors and actresses. 배우들을 많이 캐스팅하니까 나는 좋아해 라고 얘기를 해준 거고요. Also normally films were shot. 자, shoot이라는 과거형이죠. shoot의 과거형. 그래서 영화를 촬영하다 라는 표현으로 shoot이라는 동사를 쓰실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서 과거형으로 얘가 수동태로 나온 거죠. Films were shot in spectacular locations. 아까 전에 얘기했던 어떤 이유 중에 하나 또 나왔어요. Which makes me to feel impressed by watching them. 이렇게 봄으로써 굉장히 feel impressed 하다라는 나만의 이유를 조금 더 대준 겁니다. 그래서 외국 영화를 보는 answer라면 저는 이렇게 구성을 할 것 같고 이제 한국 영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do you prefer to watch foreign films or domestic films? 라고 했을 때 I definitely prefer to watch Korean films. 자, 여기에서 domestic films, 국내 영화니까 우리나라 영화, Korean films로 paraphrasing 할 수가 있겠고요. Since I'm a big fan of Korean celebrities. 자, a big fan of 라는 표현으로 나는 굉장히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죠. 굉장히 좋아해. 그래서 우리나라 연예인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한국 영화를 보는 것을 더 선호한다 라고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Also, Korean movies are much easier to understand the whole story. 자, 훨씬 더 전반적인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쉬워요 라는 얘기를 해줬어요. 아까 전에 easy to understand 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so I can stay focused. 자, stay focused 라는 표현으로 concentrate 라는 표현인데 우리가 조금 더 좋은 그런 점수를 얻으려면 phrasal verb라는 걸 사용해 줘야 해요. 그래서 phrasal verb를 하나 써서 얘기를 해 줍시다. 그래서 stay focused, 내가 집중을 할 수 있어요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stay focused throughout the film. 그래서 영화가 진행되는 내내 나는 집중할 수 있어요 라는 표현을 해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트 쓰리에서 조금 좋은 점수를 얻으시려면 약간 logical하게 하나하나 얘기하거나 아니면 좀 더 여러분들이 이유를 생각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주셔서 논리적으로 즉시 대답할 수 있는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